네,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우리 Today's the fifteenth of February, 우리 Wednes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Daniel. 여기에서부터 살짝 여러분들 동공 지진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어, 나 이거 다니엘이라고 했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거 사운드는요, 다니엘이 아니고요, Daniel 사운드로 Daniel로 가셔야 돼요.
Hi guys, my name is Dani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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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guys, my name is Daniel.
자, 여기서부터 혼동하지 맙시다. 자, 그래서 Daniel, I'm preparing 해가지고 자, 우리가 뭔가를 준비하다라고 얘기를 하실 때 prepare 이라는 거를 여러분들 많이 동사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요, prepare 이라고 하는 거는 피에이에다가 강세를 꽝 하고 찍어 주시고요. 이거는 준비하다라는 여러분들 동사고요.
Yes, I'm prepared. Yes, I'm prepared. Yes, I'm prepared. Yes, I'm prepared. Yes, I'm prepared.
그리고 여러분들 이 준비라는 명사도 있습니다. 자, 여긴 알에이의 강세가 꽝 하고 찍히고요. 이거는요, pre 사운드로 바뀌면서 preparation으로 여러분들 얘기를 해주셔야 되세요.
I excel at preparation. I excel at preparation. I excel at preparation. I excel at preparation. I excel at preparation.
자, 이거 어떻게 된다고요? Prepare 사운드고요. 이거 preparation이 아니고 어떻게 된다고요? preparation으로 여러분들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 많이 혼동하시죠. 그리고 expect 같은 경우에도 피이에다가 강세가 꽝 하고 찍히고요. 기대하다라는 동사지만
Mm. Who could that be? Are you expecting someone special? Mm. Who could that be? Are you expecting someone special? Mm. Who could that be? Are you expecting someone special? Mm. Who could that be? Are you expecting someone special? Mm. Who could that be? Are you expecting someone special? Mm. Who could that be? Are you expecting someone special?
기대라는 명사가 되면은요, 여기 티에이에다 강세가 꽝 하고 찍히고요. 여기가 X 사운드로 바뀌어요. 그래서 expectation으로 여러분들 얘기를 해주셔야 되세요.
Lower your expectations. Lower your expectations. Lower your expectations. Lower your expectations. Lower your expectations.
자, 요런 것들 여러분들 많이 혼동하실 수 있으니까 조금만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I am preparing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여러분들 첫 번째 뜻이 뭐가 될까요? 나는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할 때, 그쵸? 두 번째 뜻은 제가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이제 할 것이다, 미래로도 여러분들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가지의 의미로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두 가지의 의미로 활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약간 이것이 좀 찝찝해요 라고 얘기를 하실 거면은요, 여기에다가 이제 뭐 today, 뭐 아니면 tomorrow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시점을 조금 명확하게 좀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은요, 나 오늘 이제 준비를 할 거야 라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조금 얘기를 해주실 때 조금 더 명확하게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으니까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실 때는 뒤에 시점까지 조금 얘기를 해주시면 좋다라는 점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세요. 자, 그러면은요, 우리 prepare 이라는 거는 어, 나는 뭔가를 준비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무엇을 바로 얘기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지금 여기에 전치사 for가 들어갔다라는 점에서 여러분들 하나 알아두셔야 될 점이 하나 있어요. 일단은 뭔가를 준비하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시험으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epare an exam 이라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하나 극명하게 아셔야 되는 거는요, prepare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되는 내용이 바로 나오는 경우는요, 여러분들의 입장이 아닌 경우가 많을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I am preparing an exam 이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선생님입니다. teacher의 입장이에요. 뭐가 했어요? 난 이제 시험 문제를 준비할 것이다 혹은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 시험을 이제 나는 조금 준비를 할 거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student의 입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I am preparing. 근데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여기에 중요한 게 바로 전치사 for예요. For an exam 하면은 이게 여러분들 약간 대비의 느낌이 여러분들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하나 알아두실 부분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준비라는 느낌은 비슷하지만 뭔가의 상황에 대비하는 느낌일 때는 prepare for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냥 일반적인 준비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report 같은 것들, 그런 것들에서는 여러분들 너무 고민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도 되세요. 리포트를 약간 대비해가지고 리포트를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리포트 작성하는 거를 준비 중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실 때는 굳이 for 얘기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식사 준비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실 때도 for 굳이 쓰지 않아요. 식사를 막 대비해서 해요? 막 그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앞으로 일어날 상황에 약간 대비하는 약간 예방 차원 약간 이런 느낌일 때 약간 for가 들어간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요거 되게 어려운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I am preparing for the speech contest. 어, 이거는 약간 어떻게 돼요? contest니까 약간 시험이잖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exam이나 혹은 interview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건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for가 들어가는 걸 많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I'm preparing for the speech contest 해가지고 말하기 경연대회를 조금 준비 중이야 그랬더니 are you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요? I am preparing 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are you preparing 이라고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죠. 그랬더니 me too 라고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제가 me too 대신에 어떤 거 쓰셔도 된다 그랬죠? 바로 as well 이라는 것도 여러분들 잘 활용을 할 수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 too와 as well 문장 마지막에다가 써주시면 또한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 꼭 기억하실 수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are you 해가지고 me too, me as well 해가지고 oh, then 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then 제가 첫 번째 뜻은 뭐라 그랬죠? 그러고 나서 라고 얘기해서 and then의 느낌으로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뜻은 뭐라 그랬죠? At that time, 그때라고 얘기를 할 때. 세 번째 뜻이 오늘의 뜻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라고 할 때 약간 so의 느낌으로 얘기를 할 때. 자, 그러면은 여기는 어떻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will we compete 해가지고 우리가 경쟁하는 거니? 뭐 경쟁할 거냐? 이런 식으로 약간 미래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냥 do we compete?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돼요. compete 할 땐 compete가 아니고 compete의 강세를 좀 찍어 주시고요.
I can't compete with Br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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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t compete with Brad.
그리고 여러분들 compete 나올 때 제가 항상 단골 손님으로 가는 게 뭐죠? 바로 경쟁이라는 또 명사입니다. 이거는 또 어떻게 되죠? 여기 티아이의 강세가 찍히면서요. competition에서 competition이지 competition이 아니에요. competition 사운드입니다.
It's not a competition. It's not a competition. It's not a competition. It's not a competition. It's not a competition.
자, 그래서 얘는 compete, competition, 그리고 경쟁적인이라는 형용사도 있어요. 그럴 때는요, 이렇게 competitive인데 우리 피이의 강세가 찍히면서 compare, 여기 모음 사운드 사이에 T 사운드 굴려주면서 competitive, competitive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좀 굴려져요. competitive 이렇게 되지 않아요. competitive 사운드.
So competitive with me, so competitive with me, so competitive with me, so competitive with me, so competitive with me.
자, 그래서 competition 경쟁이고요. competitive 경쟁적인, compete 경쟁하다. 세 가지의 사운드를 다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하나 또 보실 게 있어요. compete라고 하면은 경쟁을 합니다. 누구와 경쟁한다라고 얘기를 하실 때는요, with 사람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I can't compete with Brad. I can't compete with Brad. I can't compete with Brad.
I can't compete with Brad. I can't compete with Brad.
그리고 여기처럼 뭔가를 위해서 경쟁하다라는 그런 얘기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상을 위해서 경쟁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뭐 first prize 해가지고 일 등을 위해 경쟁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하실 때는 for first prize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 등을 위해서 경쟁한다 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실 때는 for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People compete for jobs and trophies, why not me? People compete for jobs and trophies, why not me? People compete for jobs and trophies, why not me? People compete for jobs and trophies, why not me? People compete for jobs and trophies, why not me?
자, 그래서 compete 같은 경우에도 사람일지 혹은 상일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전치사가 살짝 달라질 수 있는 내용이에요. 오늘 조금 전치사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then 그러면은 will we compete with each other? 지금 제가 어떻게 했어요? Compete with each other, with each other 되게 빠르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each other보단 each, each 사운드가 연결되니까 with each other 이런 식으로 살짝 여기 전치사에서 얘기를 해주시고 each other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It's good for us to get to know each other. It's good for us to get to know each other. It's good for us to get to know each other. It's good for us to get to know each other. It's good for us to get to know each other.
With each other, with each other 사운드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The way we compete with each other, it's, it's sick. The way we compete with each other, it's, it's sick. The way we compete with each other, it's, it's sick. The way we compete with each other, it's, it's sick. The way we compete with each other, it's, it's sick.
그랬더니 혹은 이라고 얘기를 할 때 or 혹은 그렇지 않으면 이라고 얘기를 할 때 보실 수가 있죠. If not의 느낌으로. 그래서 we can help 해가지고 우리가 도울 수 있다. Each other를 서로 서로를 도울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win이 갑자기 왜 튀어나왔는지 이거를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Help라는 친구는요. 사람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됩니다. 근데 원래는 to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요. 이 to를 잘 쓰지 않고 생략을 해주는 게 여러분들 help라는 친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help 사람 동사, help 사람 동사 꼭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or we can help 하고 쉬어주시고 each other win 하셔도 괜찮겠지만 P 사운드랑 each other 연결되면 어떻게 됐어요? Help each other, help each other 해서 help로 연결될 수도 있겠습니다.
Until then, we need to help each other. Until then, we need to help each other. Until then,
we need to help each other. Until then, we need to help each other. Until then, we need to help each other.
그래서 or 그렇지 않으면은, 그래서 우리가 서로서로 경쟁해야 돼? 그랬더니 그렇지 않으면은 혹은 우리가 서로서로 도울 수 있잖아. 그래서 혹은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혹은 우리가 서로서로 돕지 않겠어? 그랬더니 that sounds productive 라고 얘기했어요. 자, 며칠 전에 한번 얘기했습니다. How does it sound 해가지고 야, 그게 어떻게 소리가 들리냐가 아니고 제가 뭐라 그랬죠? 약간 어떻게 생각해? 라는 느낌으로 여러분들 얘기를 할 때 how does it sound 많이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how does it sound? 어때 이거? 그랬더니 oh, that sounds productive. 어, 야, 그거 좀 여러분들 괜찮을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실 때는 good 이고요. 우리 product라는 건 어떻게 되죠? 상품이죠. 그리고 productive가 되면 약간 생산적인이라는 느낌으로 약간 비즈니스 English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여러분들 형용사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productive라고 하면 생산적인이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효율적인이라고 얘기를 하실 때는 약간 efficient의 느낌이 살짝 있고요. 그리고 효율적으로라고 할 때 efficiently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effective 같은 경우에는 효과적인이에요. 그래서 효과적인이라고 얘기를 하실 때, 그 다음에 얘는 약간 효율적인이라고 얘기를 하실 때 약간의 의미 차이가 살짝 있겠습니다. 그래서 that sounds productive 해가지고 야, 그거 약간 좀 생산적인 느낌이 좀 드는 걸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so the topic is 해가지고 야, 오늘의 topic이 혹은 뭐 그 주제가 subject에 관련되어 있는 건데요. 제가 요거 며칠 전에 얘기했습니다. The thing is로. 그래서 야, 문제가 뭐냐면은 이라고 얘기를 할 때. 자, 그래서 그 thing 대신에 이렇게 다양한 얘기를 여러분들 얘기를 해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이 topic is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자, 그 주제는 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다가 문장을 얘기를 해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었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되는 거는 어떻게 우리가 만들 수 있을까 라고 얘기를 하실 때 어순이 어떻게 돼요? How we can make예요? 아니면은 how can we make예요? 뭐가 맞죠? 자, 바로바로 일 초 만에 나왔어야 됐어요. 이게 맞아요. How can we make? 해서 우리가 그거 어떻게 만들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how we can make 이런 식으로 가지 않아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자, 제가 what time is it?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몇 시죠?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만 몇 시인지 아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실 때는 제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의문사 주어 동사로 what time it is? 그래서 do you know what time it is? 이 어순으로 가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단은 조금 간단한 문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How do you go? 너 어떻게 가니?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 너 어떻게 갈지 아니? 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Do you know? 라고 하고 나서 제가 어떻게 된다고요? 의문사, 주어, 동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How you go? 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can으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너 갈 수 있을지 알아? 자, 그러면은 how can you go? 하면 어떻게 돼요? 넌 어떻게 갈 수 있니? 라는 얘기죠. 근데 의문사, 주어, 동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How you can go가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돼요? How we can make 이런 식으로 어순 구조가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는 의문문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How can we make this world a better place? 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 건데, 자, 오늘의 주제가 이거지, 그렇지? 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순이 조금 틀어지면서 여러분들을 좀 고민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how we can make 해서 여기서도 여러분들 하나 아셔야 돼요. Make라는 동사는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Make, 사람, 사물이 나오고 나서요. 그 다음에 뭐가 나올 수 있다 그랬죠? 첫 번째는 여러분들 동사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you make me 하고 나서 어떻게 되죠? 웃게라고 할 때 laugh로 여러분들 얘기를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happy로 많이 쓰셨죠? 형용사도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명사예요, 명사. You make me 하고 나서 넌 나를 왕자로 만들어, 뭐 왕비로 만들어 라는 얘기로 뭐 king이나 뭐 queen 이런 것들 만들어 주시면 돼요. Make 이거는 사람이 아니고 세상이 됐습니다. 세상을 뭘로 만들었대요? A better place. 명사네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을까? 이거 되게 은근히 많이 볼 수 있는 표현이에요. Make this world a better place. 이런 것들. 자, 그래서 this world 하고 쉬어주시고 a better place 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고요. world, world 사운드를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셔도 됩니다.
He's interested in making the world a better place. He's interested in making the world a better place. He's interested in making the world a better place. He's interested in making the world a better place. He's interested in making the world a better place.
그래서 so the topic is how we can make this world 하고 쉬어주시고 a better place 혹은 world a better place, right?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에요. 이거 좀 어렵죠? 그랬더니 yes 해가지고 어 맞아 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또 하, 이거 제가 어렵다 그랬습니다. 부정의문문 해가지고 일단 부정의문문으로 가지 않고요. It is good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It is good 하면 뭐죠? 좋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to 동사 요 형태 많이 볼 수 있다 그랬죠. 동사하는 것이 좋아요 라는 얘기로 제가 여러분들 it is 형용사 to 동사의 구조 너무나 많이 쓰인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It is good to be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기에 be는 일단은 이렇게 be동사가 나오고 나면은 여기에 형용사가 나오거나 혹은 여러분들 명사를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대체적으로 be동사가 나오고 나서 그리고 나서 명사가 나오는 경우는 대체적으로 뭐라 그랬죠? 약간의 become의 느낌으로 된다는 느낌 많이 여러분들 쓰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러면은 be a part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부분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it is good to be 명사. 그래서 good to be a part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야, 부분이 되는 게 좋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부분이 되는 게 좋지 않겠니? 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Isn't it good to be a part? 라고 하면은 이제 바로 이 느낌이 바로 여기에서 왔던 거예요. 자, 한 부분이 되는 거 좋지 않겠니? 라는 그런 느낌, 좋지 않아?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part 다음에는 대체적으로 뭐가 나오겠어요? Of 무엇이 나오겠죠? 무엇의 한 부분으로 많이들 얘기를 하니까. 자, 그런데 그 무엇이 뭐예요? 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자, 이 change는요. Change 자체가 셀 수 있는 친구기도 하고요. 그리고 셀 수 없는 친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셀 수 없는 경우는 굉장히 추상적인 경우에서의 여러분들 변화를 얘기를 하실 때 change라고만 얘기를 해주시고요. 뭔가 뚜렷한 변화들 있죠. 그런 걸 얘기를 하실 때는 a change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해 주셔도 되세요. 아시겠죠? 사실 여기에 a change라고 들어간다고 크게 문제가 되는 거는 아니에요. 약간 굉장히 추상적인 느낌일 때 여러분들 그냥 change를 a를 쓰지 않고 약간 uncountable noun으로 활용을 하셔도 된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요거 다 all the way 읽어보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시작. Daniel, I'm preparing for the speech contest. Are you? Me too. Oh, then will we compete with each other or we can help with each other win? That sounds productive. So the topic is how we can make this world a better place, right? Yes. Isn't it? 아, 여기 설명을 안 했네. 자, isn't it이 아니고요. 대체적으로 nt 사운드로 끝나는 친구들은 t 사운드 잘 들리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n 사운드랑 it이랑 연결되면서 isn't it, isn't it, isn't it 사운드로 nit 사운드 자연스럽게 좀 연결되죠.
Isn't it lovely here? Isn't it lovely here? Isn't it lovely here? Isn't it lovely here? Isn't it lovely here?
그러니까 isn't it이 아니고 isn't it good to 할 때도 good to 사운드로 여기 비슷한 소리이기 때문에 D 사운드가 잘 들리지 않으면서 good to 사운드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isn't it good to be a part 하고 쉬어주시고 of change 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세요. 아시겠죠? 대체적으로 전치사 앞이나 뒤에서 끊어지면 되니까. 하지만 웬만하면 여기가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part of보다는요. 이렇게 part of 사운드로 T 사운드가 잘 굴려지는 소리 여러분들 많이 접근을 받으실 거예요.
Wish I could be part of that world.
Wish I could be part of that world. Wish I could be part of that world. Wish I could be part of that world. Wish I could be part of that world.
그러니까 part of보다는 part of, part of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좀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isn't it good to be a part of change? Part of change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좀 연결됐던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 줄 읽어보고 오늘 수업 마칠게요. 갑시다. 시작. Yes, isn't it good to be a part of change? 까지 됐었던 부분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우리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저 금요일날 수업에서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